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독일에서 온 혁신적인 자동차 Traeslan, 트라에슬란을 소개합니다. 저는 창욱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Traeslan의 외관, 인테리어, 성능, 그리고 가격까지 하나하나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먼저 외관부터 보겠습니다. Traeslan의 디자인은 한마디로 정교한 독일 감성입니다. 전면부의 그릴은 크고 강렬한 존재감을 주면서도 세밀한 크롬 라인이 고급스러움을 더해줍니다. 헤드램프는 최신 엘이디 매트릭스 기술을 적용해 주행 시 시야 확보뿐 아니라 디자인적으로도 미래적인 느낌을 줍니다. 측면부를 보면 공기역학적인 라인 덕분에 매끄럽고 역동적인 실루엣이 인상적입니다. 특히 알루미늄 휠의 패턴과 크롬 윈도우 라인이 조화를 이루며 마치 움직이는 예술 작품처럼 보이죠. 후면부는 심플하지만 강한 인상을 줍니다. 가로로 이어진 리어램프는 Traeslan의 시그니처 디자인으로 멀리서 봐도 단번에 이 차임을 알아볼 수 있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문을 열자마자 느껴지는 건 고급스러움 그 자체입니다. 독일차 특유의 정교한 마감과 세련된 소재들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있습니다. 천연 가죽 시트는 촉감이 부드럽고 장시간 주행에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운전석 중심의 대시보드는 심플하면서도 기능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십오 인치 대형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는 터치 반응이 빠르고 직관적인 유아이로 누구나 쉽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또한 ambient light 시스템은 육십사 가지 색상으로 분위기를 조절할 수 있어 밤 운전 시 감성적인 분위기를 연출해줍니다. 뒷좌석 공간도 여유롭고 무릎과 머리 공간 모두 충분해 장거리 이동에도 피로감을 줄여줍니다. 트렁크 용량 역시 넉넉해 가족 여행이나 캠핑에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다음은 성능입니다. Traeslan은 이 점 영 리터 터보 엔진과 전기 모터가 결합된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최고 출력은 삼백이십 마력, 제로백은 단 오, 육 초로 스포츠카 못지않은 가속력을 자랑합니다. 또한 팔 단 자동 변속기는 부드러운 변속 감각과 즉각적인 반응성을 제공합니다. 독일 아우토반에서도 충분히 안정적인 주행을 보여주며 고속에서도 차량이 흔들림 없이 안정적으로 도로를 잡아줍니다. 서스펜션은 노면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하면서도 코너링 시 탄탄한 접지력을 유지합니다. 연비 또한 인상적입니다. 복합 연비 기준으로 리터당 약 십육 킬로미터로 퍼포먼스와 효율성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또한 하이브리드 모드에서는 도심 주행 시 전기 모드로 자동 전환되어 연료 절약과 탄소 배출 저감에도 기여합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입니다. Traeslan의 독일 현지 기준 시작가는 약 사만 팔천 유로, 한화로 약 칠천만 원대부터 시작합니다. 상위 트림이나 옵션을 추가하면 약 일억 원 초반대까지 올라갑니다. 하지만 이 가격대에서 제공되는 품질, 디자인, 성능을 생각하면 충분히 경쟁력 있는 가격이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국내 출시가 이루어진다면 비엠더블유, 아우디, 메르세데스벤츠 등과 직접적인 경쟁이 예상됩니다.
그러나 Traeslan은 그들보다 독창적인 디자인과 첨단 기술로 차별화된 매력을 보여줍니다. 전체적으로 Traeslan은 단순한 자동차를 넘어 운전자의 감성과 기술의 완벽한 조화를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외관의 세련됨, 인테리어의 고급스러움, 강력한 퍼포먼스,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까지 모든 면에서 완성도 높은 독일 프리미엄 브랜드의 정수를 느낄 수 있습니다. 앞으로 한국 시장에 들어온다면 많은 운전자들의 관심을 받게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독일 감성을 담은 Traeslan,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저는 창욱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